자, 12강 보면 똑같이 이제 강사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11강인데 12강을 올려놨네요. 자, 12강, 1강입니다. 그래서 문제 저도 가져올 거예요. 요거 들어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요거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똑같이 컨트롤 A, 컨트롤 V 하면 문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다 지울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요거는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drop database. 자, 요거 저번에 설명드렸죠. 자, 있으면 if exist 존재하면 삭제해라. A6라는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create database 하면 A6 데이터베이스 생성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제일 많이 안 합니다. use. 반드시 여러분들이 만들었으면 선택까지 하셔야 돼요. 그래서 F9가 실행이에요. F9. 그 다음에 이제 IT 홍보 기획, 이번엔 뭐까지 추가하래요? IT 부서도 추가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가져올 겁니다. 자, 요게 뭔지 아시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테이블 생성할 때는 create table 한 다음에 내가 생성하고자 하는 그 테이블 명, 그 다음에 칼럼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ID는 제일 디폴트예요. int unsigned라는 거는 내가 이 id 값을 정수를 허용할 거고 그 정수 중에 음수 허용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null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거는 빈 값을 넣지 않겠다를 의미하는 거고 primary key라는 거는 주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우리가 해당 테이블에서 id를 통해서 데이터를 식별해야 되기 때문에 primary key는 주키, 사람으로 따지자면 주민등록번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auto increment라는 거는 id 값이 자동적으로 일씩 증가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데이터 추가하면. 근데 이 auto increment는 primary key가 걸려 있어야지만 사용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rimary key를 쓰고 auto increment를 쓰던지 아니면 내가 primary key를 뒤늦게 쓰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primary key ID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primary key는 테이블에 두 개 이상 존재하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주키, primary key는 무조건 하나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unique가 보이는 거 보이죠? 얘는 primary key랑 똑같은데 primary key는 테이블 안에서 하나밖에 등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ID만 primary key로 하고 만약에 이제 내가 유일성을 보장해야 된다, 유일해야 되는 것만 unique 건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그러냐면 부서 테이블은 중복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홍보부서, 기획부서, IT부서 걔네들 다 이제 중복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unique를 걸어준다. 자, reg date는 현재 날짜, date time 하면 이제 날짜를 입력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 마찬가지로 실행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데이터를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요것도 그냥 그대로 하나 두 개는 일단 가져올게요.
자, insert into가 데이터 추가하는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id 값 추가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auto increment를 걸어놨기 때문에 insert into 한 것만으로도 id가 자연스럽게 1, 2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reg date now 하게 되면 현재 날짜 반영해 준다고 말씀드렸고, name 입력할 때 홍보부서, 기획부서 이런 식으로 작은 따옴표, 요거 backtick 쓰시면 안 돼요. 요거는 입력할 때 작은 따옴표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IT 부서도 추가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IT라고 적어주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EPT 한번 까볼게요. select from DEPT라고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테이블, 즉 데이터베이스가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보처리 기사 시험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칼럼이라 하지 않습니다. 다 tuple이라고 얘기를 해요. 뭐 cardinality, 뭐 tuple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칼럼으로 많이 이해를 하다가 이제 시험 볼 때 막상 tuple, 뭐 cardinality 뭐 이런 개념 나오면 많이들 어려워요. 똑같은 말이니까 그냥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잘 하신 거죠. 자, IT 부서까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라면 이제 사원 테이블에 홍길동 홍보 5천만 원이라니까 salary까지 추가가 돼야겠죠. 요것도 그냥 강사는 그냥 가져올 건데, 자, 여러분들은 직접 쓰세요. 저는 설명 그냥 시간 때문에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직접 쓰시는 걸 자꾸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EMP 테이블을 똑같이 만들었고요. ID 아까 이제 DEPT 테이블 만들었던 거랑 똑같죠. reg date도 마찬가지고요. name도 마찬가지죠. 자, 캐릭터는 내가 name을 100자 저장하겠다. 문자 하나당 1 캐릭터 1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1바이트씩이라고 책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튼간에 캐릭터다. 왜냐면 문자 하나가 1바이트로 취급되거든요. 1바이트. 그렇기 때문에 100이라 쓰게 되면 100자까지 적용하겠다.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자, DPT ID도 마찬가지죠. 부서 ID랑 연봉 같은 경우도 정수인데 unsigned 걸어줘야 됩니다. 음수 허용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가끔가다 음수를 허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해요. 어떤 계산이나 그런 것들. 근데 이제 그거는 뭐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자, 여튼간에 부서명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웬만하면 다 not null입니다. null을 허용해서는 안 돼요. 그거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실행해주면 이제 제일 되죠. 자, 그 다음에 홍길동, 홍길순 임꺽정 만들어야 되니까 이것도 저는 그대로 가져올게요. 이런 식으로 데이터 추가해주면 됩니다. 왜냐면 홍보부서는 현재 1번이고 기획부서는 2번이기 때문에, 그래서 DPT ID 1번, 1번, 2번. 왜 이렇게 하는 줄 아시죠? 왜냐면 우리가 부서명으로 하면 하는 게 아니로 부서 ID 그걸로 지금 우리가 식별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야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부서명이 바뀐다 하더라도 어차피 우리가 DPT ID를 통해서 join을 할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자, 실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실행을 했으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테이블 까보세요.
테이블 까봐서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는지, 물론 실행하면 잘 들어가지만 그래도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사원에 대하여 부서명, 사원번호, 사원명 양식으로 출력하래요. 그죠? 그러면 중심이 되는 게 뭐예요? 자, 중심이 되는 게 지금 부서예요? 사원이에요? 그러면 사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원을 중심으로 부서명이 뭐예요? 추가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우리가 조회를 해야 되는 건 사원이란 말이에요. 사원. 그쵸? 사원 리스트를 출력을 해야 되니까. 자, select 해가지고 from EMP 테이블 까보면 당연히 사원을 출력하는 거고요. 저는 요거를 as e라고 이름 붙일 겁니다. Alias라고 제가 했죠. e라고 붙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부서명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져와요? dept id인데, 자, 근데 얘는 사실 dept id는 부서 번호잖아요. 일단 부서 번호라고 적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보시면 사원 번호네요. 자, 사원 번호는 어떻게 가져오면 돼요? e.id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사원 번호다. 그 다음에 e name 가져올 때는 as 사원명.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냥 간단하게 사원만 가져온 거죠. 그 다음에 alias 해가지고 이름만 그냥 바꿔준 것 뿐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사원번호 출력했고요. 그 다음에 사원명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쉬운 건 뭐예요? 당연히 부서명이 아쉽다 했죠. 자, 그러면 부서명이 아쉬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서를 가져오려면 쉼표해가지고 DEPT를 이제 가져오면 되는데 이렇게만 쓰게 되면 무지성 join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마구잡이로 지금 join이 돼서 지금 뭐예요? IT 부서까지 추가가 됐죠. 그렇게 되면 3 곱하기 3이 나와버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테이블을 두 개를 해가지고 여튼 우리가 join을 지금 시켜줘야 되는 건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inner join 그냥 쓰면 됩니다. Inner join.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dpt d라고 적어주시고 on 뭐 e dept id랑 뭐랑 같다? d d id 일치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가져와야겠죠. 그러니까 부서 번호랑 그 다음에 dept id 부서 번호랑 같다. 그러니까 요 조건만 성립하는 걸 가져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깔끔하게 지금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뭐가 가능해요? 자, 부서 번호를 지금 쓰는 게 아니라 부서명을 가져와야 되니까 d name이라 적고 부서명 이런 식으로 join해서 가져오는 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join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개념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여러분들도 이해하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부터 어려워요.
자, 이제 사장님이 갑자기 등장하는데 사장님이 뭐라고 하냐면, 자, 보고서 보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지금 홍보부서 말고 IT 부서가 추가가 됐는데 그게 인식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지금 DEPT 만들 때 IT 부서는 추가를 했지만 사원번호와 사원명은 뭐예요? 그냥 없다고 표시를 해주면 안 되냐. 왜냐면 지금 IT 부서 나와요, 안 나와요? 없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왜냐면 지금 IT 부서에 사원이 있다, 없다? 없죠. 지금 홍보부서 사람 2명 있고 기획부서 있는 사람 딱 1명 이런 식으로 있는 거잖아요. IT 부서에 사원이 없기 때문에 그 부서가 표현이 안 되는 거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얘가 뭐예요? 자, 얘가 DEPT예요. 그 다음에 얘가 뭐냐면 EMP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DEPT에 우리가 이렇게 추가를 했죠. 자, 얘는 뭐예요? 홍이라 쓸게요. 홍. 그 다음에 얘는 기. 그 다음에 얘는 IT 부서. 그죠? IT라 씁시다. 번호로 따지면 얘는 이제 홍보부서니까 1번이고 기획부서는 2번이고 IT 부서는 뭐예요? 3번인 거죠. 그 다음에 EMP 테이블에는 뭐가 있어요? 자, 사원이 지금 3명이 있는데 얘는 뭐예요? 홍보부서 사람, 그 다음에 얘네들은 기획부서 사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join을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자, inner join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매칭이 돼서 가져오냐면, 자, 어떻게 되냐면 1번, 1번, 그 다음에 2번 매칭이 돼서 가져옵니다. 근데 얘는 어때요? 얘는 매칭되는 녀석이 있다, 없다? 매칭되는 녀석이 없기 때문에 지금 IT 부서만 쏙 빠져서 지금 출력이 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돼요? 자, 홍보부서랑 기획부서 사람들은 잘 join이 돼가지고 나왔는데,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얘는 지금 사원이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해주면 inner join 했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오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냐면 left join이라 쓸 거예요. Left join. 자, left join은 뭐예요? 자, 누가 왼쪽이에요? 지금 DEPT가 지금 왼쪽에 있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는 지금 inner join 했을 때는 짝이 주어져야지만 여기로 올 수 있는 건데, 짝이 없는 녀석도 여기로 가져오는 게 가능한 게 바로 left join이에요. 자, 그러면 inner join 대신에 뭐라고 써줄 수 있냐면 여러분들 left join이라는 걸 써줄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left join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누가 왼쪽에 있어요? DEPT, 그죠? DEPT 테이블이 왼쪽에 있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inner join 같은 경우는 이 DEPT 얘를 여기다 쓰고 그 다음에 EMP를 여기다 써도 문제 있다, 없다? 문제 없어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left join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오는 녀석이 여기에 있어야 돼요. 뭐 말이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즉 from DEPT as D, 그러니까 DEPT 테이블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손실되어 있는 녀석이 누구예요? IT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걔가 매칭되는 게 없으니까 안 나오는데 여기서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건 결국에는 얘라는 거죠. 그래서 inner를 뭘로 바꿔라?
Left로 바꾸는 거예요. LEFT JOIN이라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는데, 근데 얘는 full name이 뭘까요? 원래 full name은 left outer join입니다. Left outer join. 근데 뭐 outer는 보통 생략 가능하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요렇게만 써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LEFT JOIN as e 해가지고 요렇게 하게 되면 이제 IT 부서가 짠 하고 등장해요. 보이죠? 자, IT 부서가 나왔는데 지금 어때요? 자, null이에요. 보이시나요? 왜냐면 지금 IT 부서에 사람이 있다, 없다? 없어요. 자, 근데 사장님이 딱 보고 뭐라 하냐면, 야, IT 부서 잘 추가했어. 근데 null인 건 알겠지만 IT 부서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null인 건 이해하지만 뭐예요? 보기 좋게 그냥 0으로 바꾸래요. 그 다음에 0으로 바꾸고 뭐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뭐 사원 번호 같은 경우는 뭐 0 대신에 뭐 1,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그렇게 바꿔달라고 여기 요청하고 있단 말이에요. null이 출력이 됐죠? 그죠? 자, 전사원에 대해서 아까 출력하는 게 제가 여기죠. 자, 얘 이게 지금 정답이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부서명, 사원번호, 사원명이니까 left 얘는 inner join만 맞겠네요. Inner join. 그죠? 그래서 얘는 inner join, 얘는 LEFT JOIN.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IT 0, 1이 아니라 이제 요 대시로 이렇게 해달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출력을 해달라는 거죠. 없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지금 null이잖아요. 조건문을 쓸 수 있어요. 조건문. 자, 여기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id를 null인 id를 뭘로 표현해달라? 0으로 표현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만약에 if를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괄호로 감싸는 거예요. 소괄호로. 소괄호로 감싸고 그 다음에 as 전까지 감쌉니다. 자, as 전까지 감쌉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e.id가 is not null이라는 문법이 있습니다. 자, is not null, 즉 null이 아니면 e.id, id 값을 그대로 보여주고 만약에 null이면 0을 보여줘다라는 그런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예전에 이제 뭐 프로그래밍 언어 자바 같은 경우는 조건문 배웠을 때 조건문 중에서도 그냥 조건문이 아니라 요런 식으로 우리가 조건문을 썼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12, 뭐 3보다 크다, 뭐 이렇게. 그러면 여기 물음표, 그러면 여기 뭐 참이면 요거, 그 다음에 거짓이면 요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건을 쓰는 거랑 비슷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얘가 null이 not null, 즉 null이 아니다. 그러면 참이면 얘, 거짓이면 요거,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노출하는 게 가능해요. 자, 실행하면 자, 0으로 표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걸 개선시킨 문법이 뭐냐면 if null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보통 요렇게 쓰는 것보다 뭘 추천드리냐면 if null을 쓰는 게 추천을 드려요. 자, if null도 마찬가지 null이라면 null이라면 요 뒤에 있는 요거를 실행시켜줘라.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요거 요렇게 써도 됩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자, 보이죠? 자, 얘도 위에 있는 if 조건문이랑 똑같습니다. if null, null이면 얘를 실행, null이 아니면 얘를 실행. 이렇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실행이라기보다는 노출이죠. 노출. null이면 얘를 노출, null이 아니면 얘를 노출해준다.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저는 웬만하면 요거 if null을 쓰는 걸 추천드려요. 짧아요. 짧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으면 모든 부서별 최고연봉 IT 부서는 뭘로 표현하래요? 0원으로 표현하래요. 0원. 그죠? 그죠? 그러니까 IT 부서는 지금 뭐예요? 그러니까 모든 부서별 최고연봉 IT 부서는 0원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지. 0원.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 일단 가져와 볼게요. 전부 다. 끝까지 가져올게요. 자, 이거 그냥 다 지우고 다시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from 자, dept as d라고 쓸 거고요. 자, inner join 그냥 써보겠습니다. join 그 다음에 emp as e라고 적어주시고 on d 점 id하고 그 다음에 dept 그죠? emp에 e라 써야죠. dept id. 자, 일치하는 것만 깔끔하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join이 돼가지고 데이터가 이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이렇게 하면 두 개 나오잖아요. 그죠? 자, 이때 해줘야 되는 게 뭘까요? 바로 그룹 지어죠. 그룹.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홍보, 홍보, 기획. 그죠? 홍보, 홍보, 기획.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맞아요. 근데 우리는 당연히 최고연봉이랑 이걸 구하려면 뭐 해야 돼요? 그룹을 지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group by, 자, 아이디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룹을 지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몇 개가 응축되어 있다? 두 개가 지금 응축되어 있는 사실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5천과 6천이 합쳐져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가 가능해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부서별 최고 연봉을 뽑아오는 게 가능하겠죠. 그쵸? 자, d. Name이라고 써주시고요. as 여기는 부서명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최고 연봉은 max죠. 자, max 쓰신 다음에 salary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얘는 여러분들이 최고 연봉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지금 최고 연봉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뭐죠?
자, IT 부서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쓰면 지금 IT 부서는 그냥 생 무시당한 거잖아요. 소외돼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inner join이 아니라 left join을 써가지고 IT 부서까지 여러분들이 나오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IT 부서는 나오지만 IT 부서는 null이 나왔죠. 그러니까 null로 나오는 거 딱히 문제되지 않습니다. 근데 null인 게 싫다. 그러면 지금 null인 게 얘잖아요. 그러면 max 쓴 다음에 이 salary를 null 처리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if null이다. 자, null이면 뭐 해줘라? null이 아니면 e점 salary가 보여주는 게 맞고, 그 다음에 null이면 뭐 해라? 0을 표시해달라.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얘도 e점 salary라 적어줘야죠. 정확하게는. 자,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자, 보이죠? 0이 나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if null을 바깥에다 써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다가 어쨌든 max 쓰시고 쉼표 0 이렇게 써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쓰던 요렇게 쓰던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를 더 추천하냐면 if null을 쓴 다음에 요게 안쪽에 들어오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좀 더 가독성이 높아요. 그래서 뭐 물론 여러분들이 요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아 그래요. 정정합시다. 이게 좀 더 낫겠네요. 왜냐면 max가 좀 더 두드러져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if null이면 null이다 라고 하면 이제 0을 보여주고 아니다면 salary를 보여주게끔 하는 게 좀 더 낫다. 자, 그러면 이제 최소 연봉, 그러니까 최저 연봉은 여러분들 이걸 뭘로 바꾼다? min으로만 바꾸면 되겠죠. 됐죠? 끝이죠. 자, 그 다음 평균 연봉 어떻게 해요? 평균 연봉은 AVG 써주면 되겠죠? 그죠? 자, 실행하면 나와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면 이제 소수점짜리까지 표시되니까 이때는 뭐라고 뭐까지 써주는 게 좋다? Truncate까지 적어주는 게 좋다. 자, 소괄호 개수 헷갈리지 마시고요. 자, truncate. 소괄호, 소괄호, 소괄호. 자, 한번 볼게요. 자, 요건가요? 자, 한번 봅시다. 이때는 truncate가 안 먹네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라운드도 같이 안 먹으려나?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query를 다 쓴다 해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잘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희한하게 truncate가 안 먹네요. 요거는 한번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튼 라운드를 그냥 쓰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이 truncate보다는 이렇게 써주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이게 0으로만 나온다면 사실 버리는 게 좋은데 반올림을 해야 된다는 경우에는 라운드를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자, 여튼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보이죠? 요게 저 어려워요. 하나의 query로 최고액 연봉자와 최저액 연봉자의 이름과 연봉을 구하래요. 이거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select 해가지고 from emp 까보면 사원 테이블 끄집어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사원 테이블을 끄집어 오고 여기다가 max라고 씁니다. 자, max라고 쓰고 salary에 출력하면 여러분들이 자, 6천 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max salary 했기 때문에 최고의 연봉자가 나오지만 쉼표해가지고 제가 name을 출력해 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 홍길동이 최고의 연봉자가 맞나요? 아니죠. 아니죠. 자, 제가 select 해가지고 from emp 해볼게요. 자, 현재 최고액 연봉자는 누구예요? 홍길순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요렇게만 하면 그룹 함수에 의해서 요게 지금 데이터가 3개가 합쳐져 있는 거긴 하지만 name도 마찬가지로 3개가 합쳐 있는 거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요렇게만 쓴다 해서 홍길동이 최고의 연봉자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max로 했으면 max가 나오고 이 이름을 6천을 가진 사람을, 그러니까 즉 6천을 가진 사람인 홍길순이 나올 거라 생각하지만 이거랑 이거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max salary 하게 되면 그룹이 지어졌겠죠. 그죠? 근데 name은 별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name 같은 경우는 그냥 랜덤하게 나온 것 뿐이에요. 랜덤으로 나온 건데, 자, 그래서 이게 어렵습니다. 자, 집중하셔서 보셔야 돼요. 제가 여기다가 e.salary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emp를 2라고 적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과 연봉을 출력을 하는 게 가능하겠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뭐 할 거냐면 order by를 쓸 겁니다. order by 좀 깔끔하게 보기 위해서. 자, 연봉을 기준으로 해서 as가 아니라 DESC. 자, 이렇게 쓰면 이건 뭐죠? 자, 여러분들이 내림차순으로 출력하는 게 가능해요. ASC는 오름차순이고요. 그러니까 즉 연봉순으로 역순 정렬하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limit 해가지고 1 쓰게 되면 이건 뭐예요? 그 중에서 하나만 가져오잖아요. 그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자, 이렇게 뽑아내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최저액 연봉을 받는 사람은 누구예요? 현재 임꺽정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임꺽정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ASC 해가지고 1 뽑아내면 되는 거잖아요. 잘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limit 1이라는 거는 제일 위에 있는 녀석을 가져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제일 위에 있는 녀석 하나, 얘도 제일 위에 있는 녀석 하나. 그러면 이렇게 할 때 뭐 하면 될까요? 자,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자, 뭘 쓴다? Union을 쓸 겁니다. 자, 아까 여러분들 union은 뭐라 했죠? Union 뭐예요? 합집합이라고, 합집합. 합집합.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렇게 쓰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둘 다 합집합이니까 지금 나올 거라 생각하지만 지금 안 나오죠. 제가 세미콜론 붙였으니까. 다시. 자, 실행하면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 최고 연봉 홍길순, 최저 연봉 임꺽정, 이런 식으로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름을 뭘로 붙이면 되는 거예요? e.name. 자, 얘가 지금 이름, 아, 그래요. 이렇게 씁시다. 제가 여기다가 쉼표를 하나 더 쓸게요. 지금 우리는 최고 연봉자를 뽑아야 되니까 제가 여기다가 최고 연봉자라고 쓴 다음에 as 뭐 여기다가 타입이라고 적어볼게요. 타입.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것만 실행해보면 as type 요걸 이렇게 써야 되나? 이렇게 써야 되네요. 자, 그러면 최고 연봉자라 해가지고 요 이름이 그냥 테이블로 나오는 거군요. 그 결과가. 자, 얘도 마찬가지. 자, 얘는 지금 뭐죠? 이 녀석은 최저 연봉자죠. 최저 연봉자. 최저 연봉자. 그러면 요것만 실행해보면 최저 연봉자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작성을 한 건데 지금 여러분들이 요렇게 쓰게 되면, 자, 이렇게 쓰면 최고 연봉자하고 최저 연봉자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도 여러분들 union은 뭐예요? 중복이 제거돼요? 중복이 제거되지 않아요? 중복되면 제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때는 union보다는 union all을 쓰는 게 정확해요. 왜 그러냐면 사원이 만약에 한 명밖에 없을 때는 어때요? 사원이 한 명밖에 없으면 그 사람이 최고의 연봉자이자 최저의 연봉자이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안 나와요. 제거가 돼서 나와버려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하면 이제 잘 나오는데, 자, 보세요. 자, 실행을 해보면, 자, 최고액 연봉자하고 최저액 연봉자가 이런 식으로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결과를 뭐 할 수 있냐면 order by를 통해서 정렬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정렬. 그러면 order by 여기다가 타입을 기준으로 해서 저는 ASC, 자, 오름차순을 정렬을 시키는 거죠. 그죠?
자, 실행을 해보면 타입을 기준해서 지금 이제 최고 기역이 앞에 있으니까 최고 연봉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이렇게도 가능해요. ASC 한 다음에 아니면 뭐 ASC는 limit 한 다음에 1 쓰게 되면 하나만 가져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뽑아오는 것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query로 최고의 연봉자와 최저의 연봉자 이름과 연봉을 출력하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됐습니다.